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지 개울가에 와서 몇 편 찍네요. 자, 여기에는 이 망개나무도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이 뿌리를 토복령이라고 부릅니다. 영상에 올려놨습니다. 많은 시청과 이 구독을 많이 해주십시오. 그래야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자, 오늘은 이 좋은 약초 하나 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순이 나오려고 하고 있죠. 자, 여기에도 이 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 약초 이름은 유명한 찔레나무입니다. 석산화라고 또 부릅니다. 산기슭이나 이런 개울가 주변 골짜기 햇볕이 잘 드는데 잘 자라는 장미과의 낙엽활엽 관목입니다. 생약명은 영실입니다. 성질은 차갑고 맛은 시고 이 달짝지근한 맛이 납니다. 이 독성은 전혀 없습니다. 여기저기 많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. 잎은 어긋나고 대략 그 다섯 개에서 여덟 개 작은 잎으로 납니다. 이 잔톱니가 있으며 꽃은 오월경 흰색이나 이 붉은색으로 이 오판화로 핍니다. 열매는 구월경 둥글고 빨갛게 익습니다. 이 전체에 요렇게 이 갈고리 모양의 가시가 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가시가 많이 나 있죠. 아이고, 따가라. 이 주요 성분에는 이 사포닌과 비타민 A와 C, 아미노산, 지방산, 정유, 탄닌, 식이섬유, 플라보노이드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비타민 C가 감나무 잎보다 두 배 이상 많, 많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의 이 보고 약초입니다. 이 효능으로서는 이 당뇨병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혈액 중에 혈당이 높아서 소변으로 혈당이 빠져나가는 증상입니다. 이 증상으로서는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다뇨증, 소갈증으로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 증상, 이 먹고 또 먹어도 배고픈 증상들이 옵니다. 그리고 이 손발이 자주 저리고 마비되고 경직되는 증상, 이유와 원인 없는 이 체중 감소, 이 만성피로, 시력에 이 나빠지는 경우, 이 상처가 쉽게 낫지 않는 증상 등 많은 질환들을 몰고 옵니다.
이 췌장에 스트레스를 주어 췌장이 서서히 망가지며 이 망가지면 난치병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췌장의 기운을 북돋아 인슐린 분비를 잘 조절해 주어 혈당 상승을 막아주고 혈당을 안정시켜 줍니다. 즉 망가진 췌장을 살려주며 이 천연 인슐린이 이 여주보다 열한 배 이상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찔레순을 먹거나 이 말려 차로 이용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약초 중에 약초입니다. 이 생장 조절 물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몸속의 염증을 없애주는 탁월한 약초입니다. 성장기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도 좋아 이 키가 작아서 고민인 경우 키 크는데 이 최고의 약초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몸속 염증을 빠르게 이 제거하여 이 잔병을 없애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찔레순을 채취하여 살짝 덖어 그늘에 말려 차로 마시거나 이 장아찌를 담그어 이 만들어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장아찌는 네다섯 시간 이 소금에 절여서 이 절여서 깨끗하게 씻어서 드셔야 됩니다. 위장의 기능을 강화해 줍니다. 이 불규칙한 생활 패턴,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이 위장 기능이 많이 약해진 이 결과를 초래합니다. 이 위장 기능이 약해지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더, 더부룩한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이 복부 팽만증과 복통을 느끼게 되어 이 식욕 저하나 설사, 변비 등 위장질환의 악순환으로 이 변하게 합니다. 위통과 속쓰림, 위궤양, 위염, 위질환을 오게 만들며 소화력도 굉장히 약해집니다. 이들을 예방하여 이 소화를 촉진시키고 이 체내 이 그 소화물을 빠른 속도로 장에 머무르는 시간을 단축시켜 변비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찔레꽃을 채취하여 달여서 먹으면 이런 현상들을 이 최대한 감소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신장 기능을 강화해줍니다. 이 신장이 안 좋으면 이 소변의 이 색깔이 이상 증후가 나타납니다. 단백뇨와 이 혈뇨 등이 나타나고 이 지속적으로 소변에서 거품이 나고 이 탁하면 이 신장 기능 이상이 이 생깁니다. 이 몸속에 노폐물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해 입냄새가 심해지며 얼굴과 몸 전체가 잘 붓습니다. 그리고 소변의 냄새도 지독하고 색깔도 달라지고 피로감이 쉽게 가시지 않고 쉬도 때도 없이 두통이 찾아옵니다. 여성들에게는 요실금 증상이 나타나고 헛배가 부르고 여드름과 기미가 많이 낍니다. 그리고 소변에서 이 피가 나오고 소변 보는 횟수가 증가하는 등 수많은 질병들이 찾아옵니다. 이, 이런 현상들을 예방하여 신장의 기능을 좋게 할 뿐만 아니라 소변의 세기도 강해져 이 방광염과 전립선염, 신장염, 이 비대증 효과도 탁월한 약초입니다. 이 또한 신장이 좋지 않아 생기는 허리 통증도 크게 개선하여 이 허리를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찔레순과 이 잎을 이 살짝 덮어 그늘에 말려 차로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력 증강에도 좋은 천연 정력제입니다. 내 남편을 정력왕으로 만들어줍니다. 열매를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술로 담그어 먹으면 효과가 큽니다. 이 남녀 이 성호르몬을 증가시켜 성기능 감퇴를 막아주어 노인들이 겪는 발기부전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좋은 약초입니다. 옛날 선조들은 말린 열매를 달여먹고 이 지친 체력과 양기 부족, 원기 회복에 많이 사용했습니다. 이 갱년기 이 장애로 오는 남성의 정력 감퇴, 성욕 감퇴, 성의욕 저하를 크게 개선해주는 천연 비아그라 약초입니다. 옛날에 정력 증강을 위해 아내가 매일 저녁 취침 전에 한 잔씩 남편에게 권했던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. 이 남성들의 정력 증강에는 두말할 필요 없는 좋은 천연 정력제입니다. 이뇨작용이 탁월합니다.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체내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. 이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이 소변의 양도 많아지고 세기도 강해집니다. 그래서 이 신장의 기능을 좋게 하여 몸이 붓는 증상과 손발이 찬 수족 냉증에도 아주 좋은 그 약초입니다. 예방을 해준다는 뜻이죠. 이 신장에 있는 이 결석도 없애주는 효과도 탁월한 좋은 약초입니다. 이 관절염에도 이 좋은 약초입니다. 이 진통작용과 진정작용이 이 탁월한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끊어질 듯한 허리통증과 이 고질적인 허리통증, 허리가 삐끗했을 때도 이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무릎이 쑤시고 아픈 통증, 무릎에 물이 차는 증상, 걸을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서 아픈 통증, 무릎이 아파 오래 걷지 못하는 증상, 무릎을 구부렸다 펴기 힘든 증상들을 치료해 주는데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무릎 통증과 허리 통증을 크게 감소시키는데 큰 도움을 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
이 어린 수는 그냥 먹어도 됩니다. 그늘에 말려 차로 마시거나 이 장아찌로 만들어 먹으면 아주 그 맛이 좋습니다. 이 말린 열매를 술로 담그어 이 먹으면 정력 증강에 정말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뿌리를 캐어 적당하게 썰어 이 그늘에 말려 약 사십 그램과 물 이 리터를 넣고 끓여 먹으면 여성들의 이 산후풍과 산후골절통, 부종, 어혈을 풀어주는데, 그리고 허리 통증과 무릎 통증, 관절염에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성장판을 자극하여 아이들을 키 크는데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몸속의 염증을 제거하여 잔병을 없애주는 좋은 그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이 정력 증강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찔레나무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